식초 하나, 미림 한 숟가락.
닭 냄새를 잡으려.
그렇지. 마늘 빻고, 그다음에 당근 이렇게
파, 대파를 많이 넣어서 좋다고?
감칠맛 어우러지게 해주고, 이 파에서 시원한 맛이 나. 시원한 맛. 한번 뒤집어. 이거 지금 이봐, 이게 다 불순물이야. 이렇게 뜨지? 뜨지?
응.
이걸 놔두면 그대로 하면 비린 이 닭의 특유의 냄새가 나. 이걸 다 씻어내 가정을 해야지 비린내가 안 나. 이 특히 육류 이런 거는 이런 걸 깨끗이 씻어야지. 음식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고. 지저분하게 하면 손질을. 거기에서 냄새가 나. 손질 잘못하면 육류는 특히.
고추장 한 스푼, 미림 3스푼,
간장 1개,
간장 한 스푼,
물엿 2개.
엿 2개,
이거는 생강 가루나 생강을 넣어야 돼. 근데 가루는 반 스푼.
생강가루 반 스푼,
생강이 있을 때는 생강 1개를 넣어야 돼. 2개.
고춧가루 2스푼,
매실청 2개,
매실청 2스푼,
스테비아 반,
스테비아 반 스푼, 후추 반 스푼,
하나, 잠기듯이 한 2컵 정도.
물 2컵 정도,
이렇게 끓여.
육수 하나 2개.
그러면 청양고추 같이.
아, 이렇게 하고 또 10분을 끓인다.
한 이렇게.
멸치 액젓
그치. 하나.
한 스푼,
약간 한 5분만 끓이면 끝나는 거야.
멸치 액젓 넣고 5분 끓이기.
네, 끝.
기름 한 스푼.
끝났습니다.